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 베드로는 무엇을 시작으로 기회를 얻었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 그것을 찾아보면 베드로가 시작하는 기회는 두 가지였습니다. 그 첫 번째의 기회가 어떤 기회냐면 포기를 시작으로 삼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성경 다시 한번 십일 절을 한 번 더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여기 보니까 어떠한 말씀이 우리 눈에 띄어야 됩니까? 모든 것을 버려두고, 모든 것을 버려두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일까요? 주를 위해서라면 포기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포기했다라는 말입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려두는 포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예수님의 제자로 함께 부름을 받았던 가룟 유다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영광스러운 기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돈을 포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돈에 대한 너무 집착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그만 팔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기회를 이처럼 여겼어요. 그가 누구였어요? 가룟 유다는 주님이 주시는 이 기회를 이렇게 허망하게 버려버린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회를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것을 가룟 유다는 보지 못했지만 기회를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것을 베드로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베드로는 엄청난 포기를 했어요. 그 포기를 하고 주님과 함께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의 십일 절에 하반절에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며 베드로가 주님과 시작할 때에 예수 외에 베드로의 중요한 것은 이제는 없는 거예요. 다 놓았어요. 그가 붙잡고 있는 것을 예수님보다도 더 귀한 것이 있다면 그거 놓았어요.